그죠?
저희 둘이요.
저희 주고받는 거 아니에요? 한 명씩 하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무릎 안 됩니다.
예, 예.
오케이.
아, 파리 생제르맹의 오!
와, 이 와중에 컷. 와, 김학수.
김학수! 자, 로이조 갑니다. 100만 유튜버였던 로이조!
오. 파이팅. 좀 이따 뵐게요. 예. 일단 저는 이 보라팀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딱 보시면은 지금 앞에 있는 라인, 이 분칠 라인이라 해가지고 이 네 명이 어휴, 이게 육수가 떨어지면 와, 비비크림이 떨어져요.
아, 왜죠?
예.
영민이 형이 진짜
BBC. 아이고야. 야, 분칠 대장이 헛발질도 하면서. 예. 오, 야, 영민 형이 잘해. 오. 자, 근데 오. 아, 잘하는 척 개오죠. 아, 잘하는 척 봐. 아, 극혐, 극혐. 아, 진짜.
크리치의 라이벌 학다리.
예. 자. 람보르기니? 또 월클리청! 또 월클. 영민이에요? 아, 그러니까 영민 씨가 중원에서 다 해주는데 이제 골을 넣을 사람이 없거든요?
저 보라 쪽 라인이 이 무대가 아디다스.
람보르기니? 다시. 나. <laughs> 다시 BBC 라인 분칠에게. 아. 야, 우리 또 인터뷰 안 해볼 수 없어. 뚱해야 씨? 뚱해야 씨? 예.
아, 저 할 때 중계하지 마세요.
예, 예. 왜요? 아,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왜?
아, 진짜.
아, 우리 해설을 해요. 우리 아까 안 할까? 아, 우리 묵언수행 할까요, 그러면?
저 공 잡았을 때 조용히 해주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침묵, 침묵, 침묵 할게요.
아, 근데 공원 수행하는데 이렇게 하실 것 같거든요.
아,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 이런 돼지 소리 내는 거 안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해설로 게임 방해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근데 웃겨가지고.
아, 제가 생각해도 좀 웃겼어요.
예, 아, 그래가지고. 버억씨가 들어왔습니다. 버억씨 선발이고요.
113.
예, 버억씨 선발에 그리고 BBC 라인에 B가 빠졌습니다. 패스 패스 해가지고 좀 만들어내야 됩니다. 롤팀은. 예.
로이가 못 놀림 가볍습니다.
자, 이상호 저기 반대 있거든요. 반대. 아, 많이 치웠어요.
자, 오랜만에 잡았어요.
자, 케이, 케이, 케이 보여주나요? 케이, 케이, 케이. 아. 야, 보여주네요. 야, 보여주네요. 야, 이 상황에서 선수 교체 있습니다. 예, 강만식 들어가고 이상호! 벅 세레모니 해주세요. 벅 세레모니, 벅 세레모니 해주세요. 벅 세레모니. <laughs> 물 한 모금 먹고 이쪽으로 와주세요. 물 한 모금 드시고. 예. 야, 우리 또 웃음 주역 아, 오늘, 아, 진짜 웃음 주요. 뭡니까, 저기 넘어진 거? 그거 왜 넘어진 거예요?
헐리우드 액션.
아, 헐리우드 액션.
헐리우드 액션.
자, 그리고 여기서 명장면 나옵니다.
이번에 하이라이트인가요?
예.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 예.
아, 근데 파울은 맞네요.
아, 파울은 맞네요.
네, 파울은 맞네요.
아, 파울은 맞네요. 파울 맞네요.